샬롬. 네, 여러분 예배 잘 드렸어요? 어, 근데 혹시 아직 예배 안 드렸는데 어, 이 영상 뭐야? 해가지고 클릭해서 들어온 친구 혹시 있죠? 혹시 있다면 뒤로 가게 해주시고 예배를 드린 후에 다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어, 삭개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어요. 삭개오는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결단을 합니다. 내가 혹시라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고 내 재산의 절반을 쪼개어서 가난한 사람을 살리는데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사실 그동안 삭개오가 그렇게 좋아했었던 돈, 그리고 그가 그렇게 사랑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예수님만 위해서 살아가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사님과 함께 여러분들도 오늘 예수님께 드리는 나만의 결단문을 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어, 여러분 예배 톡방 있죠, 그쵸? 우리 단톡방으로 있는데 그 방에다가 이 파일을 올려드릴 거예요. 어, 예수님께 드리는 땡땡의 결단문 이렇게 올려드릴 건데 여기에다가 어, 이 빈칸에다가 네, 여러분의 이름을 쓰는 거예요. 네, 전도사님은 김요한이니까 네, 요한이에라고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요한이의 결단문 이렇게 써주시고 이제 여기 밑에다가는 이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앞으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쓴 후에는 여러분의 담당 선생님께 이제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도사님이 그것을 수합해가지고 다음 주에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푸짐한 상품을 네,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삭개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 삭개오가 했었던 결단을 생각해보면서 나 역시도 예수님께 결단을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러분 잊지 마시고 네, 꼭 참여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 주간도 안전하게 그리고 주님의 은혜 속에서 잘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